네, 안녕하세요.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의 박은성 팀장입니다. 자, 저희는 파주시 야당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야당역까지 도보 십 분 거리에 그 뒤에 야당 프라자 상권, 그 앞에는 뭐 카페, 먹거리, 마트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여기 단지 앞에는 마을버스 정류장이 바로 있습니다. 일 층 상가도 있고요. 편의점까지 있고 마을회관에 어린이집까지 있기 때문에 이곳을 만약에 들어와서 사-, 거주를 하신다고 하시면은요, 어린 자녀가 있는 부부부터 이제 우리 어머님 세대들, 아버님 세대들까지 이렇게 두루두루 좀 편안하게 좀 이용이 가능한 좀 좋은 입지에 나와 있다 봐주시면 되시고요. 오늘의 현장은요, 제가 알기로 현재 지금 여기가 열 동인가 열한 동이 들어갈 건데 그 중에 다섯 개 동을 오픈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오늘 촬영할 세대 두 동을 이제 안내를 해드릴 텐데, 저희가 오늘 안내해드릴 타입 같은 경우에는요, 가변형 포룸이에요. 욕실은 두 개로 되어 있고요. 삼십구 평형의 아주 넓은 평수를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자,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요, 자, 요즘에는요, 언급을 하게 되면은 대출이 안 나와 버립니다. 그래서 요즘 현장들이 그런 부분에서 너무 예민해져 있기 때문에 저희 쪽으로 유선 문의를 좀 한 번만 주십시오. 저희가 단 두 팀만 특가 세대로 드리는 아주 좋은 기회를 가지고 왔으니까 늘 저희 집순이 하우스를 통해서 계약하시는 분들은 다 좋은 조건에 계약을 저희가 다 시켜드렸잖아요. 네, 저희 쪽으로 좀 한번 믿고 연락을 주시면은요, 좀 합리적이고 좋은 가격으로 안내를 좀 드려볼 예정이에요. 그리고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생애 최초로 오신다라고 하시면은요, 약 이천에서 삼천만 원 정도만 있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다, 자세한 거는 저희 쪽으로 유선 문의를 주세요. 그럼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을 잘 풀어서 안내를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오프닝을 좀 짧게 하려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세대가 많이 남지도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내부 영상 보시면서 또 한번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희 쪽 문의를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집 보러 가시죠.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 네, 단 두 세대만 이제 집순이 하우스 특가로 준비해본 이제 기준층의 이제 전실이에요. 여기 전실에 보시면 키 큰 신발장 세 칸 잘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도 키 큰 신발장 두 칸에 선반도 되어 있고, 어, 서랍장까지 이렇게 수납력이 되게 좋습니다. 전실부터 아래쪽에 띄움 시공 간접 조명 잘 되어 있고요. 여기는 양개중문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이렇게 불투명으로 되어 있어서 내부가 보이지 않는 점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일괄 소등 버튼은 이쪽에 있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일 번 방 한번 볼게요. 자, 여기가 일 번 방입니다.
사이즈 너무 좋은데요?
좋죠?
네.
여기가 삼십구 평형이에요.
음,
근데 집이 되게 넓은데 왜 좋냐면, 여기 사장님이 진짜 요즘 찾는 분들의 이런 고민을 좀 잘 반영해 주셨다 느끼는 게, 여기는 진짜 모든 각 방에 이렇게 붙박이장 또는 드레스룸이 다 있어요. 그래서 일 번 방부터 여기 안쪽에 이렇게 미니 드레스룸이 잘 되어 있고요.
음, 네. 어,
어, 요렇게 그냥 옷 걸고 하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창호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케이씨씨 이중 창호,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까지 잘 달려 있고요. 어, 공간이 아주 상당히 넓고 잘 나왔어요.
네.
이쪽에 각 방에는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잘 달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이 번 방 겸 삼 번 방이에요.
음, 네.
자, 방이 재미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았던 게, 자, 가변형 포룸이 되면은요, 여기에 이제 벽을 세워드리면 이제 원하시는 벽을 만들어 드릴 텐데, 보통 가변형이 벽을 막게 되면 방이 작다라는 단점이 있거든요.
네.
여기는 방이 참 큽니다. 벽을 나눠도. 이렇게 터서 쓰셔도 되고요.
어,
만약에 막아서 방을 네 개로 쓰신다고 하시더라도 작게 빠지는 방이 없어요.
맞아요.
여기에도 수납장이 잘 나와 있죠.
네.
그리고 이쪽에도 또 심지어 수납장이 또 있어요.
어,
그러니까 여기는 수납이 진짜 굉장히 좋고, 저희는 오늘 기준층을 설명을 드릴 테지만 여긴 양쪽에 이렇게 야외 테라스가 정말 멋있게 빠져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테라스도 궁금하시다 하시면은요, 같이 문의를 주세요.
네.
네, 그럼 공용 욕실 가볼게요. 자, 여기가 이제 공용 욕실입니다.
음.
실장님, 집이 되게 깨끗하다, 깔끔하다는 느낌 들지 않아요?
네.
진짜 요즘에 근래에 촬영한 집 중에서 가장 좀 깨끗하다는 <laughs> 느낌을 좀 받은 것 같고, 자, 조적으로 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맞아요. 음.
너무 튼튼하기도 하고요. 코너 선반에 이제 해바라기 대형 샤워기, 뭐 도기 배치도 잘 되어 있고요. 터치식 엘이디 조명 거울에 뭐 수납장도 아주 잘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이렇게 지나가시는 길목에는요, 이렇게 wainscoting으로 다 포인트를 주셨어요. 벽등도 아주 예쁘게 잘 달려 있죠. 그리고 여기 한쪽 벽면에도요, 이게 다 수납입니다.
어, 네.
그러니까 여기 사장님은요, 수납에 진심이야. <laughs> 진짜 이렇게 수납이 좋으면은 웬만한 이제 저희가 미팅에서 만나보는 손님분들은 수납 가지고 뭘 할 일은 없겠다.
네. 그쵸.
네, 자, 주방 한번 볼게요. 주방도요, 정말 깔끔하게 잘 빠졌습니다. 이렇게 기역자 구조의 아일랜드 식탁 구조를 가지고 있고, 식탁 자리도 잘 빠져 있고, 네, 냉장고 자리도 예쁘게 빠져 있고, 수납도 아주 좋고요. 안쪽에도 수납이 이렇게 좋아요. 아래쪽에도 이렇게 수납을 많이 넣어주셨고요. 여기 삼성 식기세척기 무상옵션으로 드려요. 그 wide sink bowl 잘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예쁘게 잘 빠졌는데, 이게 상판이 엔지니어 스톤 아주 좋은 상판을 쓰셨어요.
음,
네, 여기 후드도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고, 이제 하츠사의 인덕션 두 구에 하이라이트 한 구 이렇게 들어가 있고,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인데,
네. 어, 다용도실도 넓어요.
다용도실이 넓죠?
네.
가로폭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워시타워를 올리시더라도 장 하나 짜시면은요, 뭐 웬만한 다용도실에 놓을 짐은 다 놓으실 수가 있어요.
네.
예, 되게 답답하지가 않고 일단 시원시원합니다.
네. 여기는 시원시원하게 다 잘 빠진 것 같아요.
네, 진짜 잘 빠졌죠? 그럼 이제 안방 한번 볼게요.
음,
자, 이제 안방입니다. 자, 안방도요.
어, 네.
이렇게 양쪽으로 또 창을 내놓기도 했고, 뭐 취향에 따라서 침대를 이렇게 배치해도 되고 이렇게 배치해도 되는데 이제 옵션 사항은 다 동일해요.
음, 네.
층고가 일단 너무 좋다.
네.
네, 층고 너무 좋고, 그 안방에 이렇게 드레스룸도요, 기역자로 길게 잘 빠졌는데 아치형 목공 시공이 들어갔네요.
음, 네.
이런 게 좀 포인트고, 환기창도 아주 잘 나와 있고요. 아, 근데 여기 진짜 집 너무 깔끔하고 괜찮다. 자, 여기 안방 욕실이에요. 안방 욕실이요. 이렇게만 보면은요, 독이 작잖아요. 자, 이건 이렇게 쓰면 됩니다.
네. 네.
샤워가 필요하다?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어,
자, 똑같아요. 네, 해바라기 샤워기가 딱 여기서 이제 샤워가 필요하면 여기서 샤워하시고요.
되게 넓은데요? 네. 네.
네, 여기 조적 선반으로 아주 튼튼하게 잘 해놨습니다.
네.
집이 깔끔하다, 넓다, 수납도 좋다.
네.
네, 아, 잘 지었다. 자, 이제 여기가 거실입니다. 아, 힐링이 되네요.
음,
날씨까지도 오늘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모든 게 다 좀 도와준 것 같아요.
네.
여기 실링팬도 되어 있고 우물형 천장으로 빼놨기 때문에 안 그래도 개방감이 좋은데 더 좋습니다.
네.
근데 여기가 이제 양쪽으로 아까 테라스가 있었잖아요.
네.
테라스는 별도 문의를 주셔야 돼요. 저희는 이제 위쪽에 기준층을 볼 거고, 저희 집순이가 단 두 팀만 이제 좀 특가로 준비를 해서 이렇게 촬영을 나왔어요. 자, 거실에 비디오폰 잘 나와 있죠? 조명 스위치 세분화가 이렇게까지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조명에도 진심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거실과 주방만 이용하시는 보일러 온도 조절기까지 잘 되어 있고요. 아우, 창도 아주 시원시원하게 아주 잘 뽑아주셨네요. 자, 이렇게 집 소개가 또 벌써 끝났습니다.
<laughs> 네.
네, 요즘에는 막 이렇게 복잡하게 집을 설명하고 이런 거보다 딱 포인트 집어줘서 촬영해주는 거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자, 여기에도요, 벌써 지금 저쪽 옆동은 이미 분양이 다 끝났죠. 여기도 이제 조만간 끝날 것 같아요. 저희 집순이 하우스가 합리적이고 아주 좋은 가격으로 가지고 왔으니까 이제 좀 넓고 수납도 좋고 그리고 뭐 주차도 잘 되어 있고 역도 가까우면서 좀 좋은 집을 찾으셨다면 저희 쪽으로 문의를 주세요. 오늘의 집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저희는 언제나 특가 매물, 좋은 매물 합리적으로 잘 가지고 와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